탁월함이 있는데 왜 끝까지 못 가고 중간에 포기할까? 바로 이 질문에서 일 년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백삼 기 라이프워크 일 년 프로젝트가 지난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한 참가자는 삼십 대 중반에 이 공무원 시험을 세 번이나 합격했고요. 밴드 드러머로서 백 번 넘게 공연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의 천재성과 예술성이 분명히 보이죠. 하지만 늘 어느 단계에서 멈추고 포기하고 다시 공무원이라는 틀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의 발목을 붙잡는 것은 어떤 두려움이나 어느 부분에서 뛰어넘을 수 있는 어떤 야수성이라고 할까요? 그게 부족했어요. 이걸 뛰어넘기가 참 힘들죠. 그리고 그의 아버지는 거의 평생을 공무원 생활을 하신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삶이 어찌, 어찌 보면 가문에서 흐르는 그의 삶의 원형들은 공무원이라는 틀이에요. 이 틀을 뛰어넘어야 되는데, 이걸 돌파해야 되는데 늘 거기서 멈추었어요. 두려움은 몸에 쌓여 있습니다. 몸에 쌓여 있어요. 시도하고 늘 멈추는 이유도, 이 도전 앞에서 늘 브레이크를 거는 이유도 이 몸이 기억하고 있는 공포 때문이에요. 어린 시절에 어떤 사건 때문에, 어떤 트라우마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했습니다. 환골탈태가 필요합니다. 몸에서 두려움을 빼내고, 땀으로 빼내고, 근육으로 자기 확신의 힘을 만들어야 된다고요. 환골탈태. 원래 그 무협 만화나 이 무림에 <laughs> 보면 어느 이 주인공이 어느 단계를 뛰어넘을 때 몸의 변화를 입어요. 환골, 이렇게 뼈가 바꿔지고 탈태, 이 형태가 바꿔지는 걸 말해요. 근데 이분에게는 무엇보다도 몸이 변해야지만 그의 천재성과 예술성이 비로소 꽃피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에게 격투기를 추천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자신도 무엇을 해야 될지 알고 있었어요. 평소에 킥복싱이 하고 싶었다고 말해요. 맞아요. 우리의 영혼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기가 무엇, 자기 몸에 무엇이 필요한지, 다음의 신호가 무엇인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종종 그러면 전에 무엇을 하기 원했어요? 라고 물어요. 그러면 거의 그분들은 그 답을 알고 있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저는 그 등을 떠밀어 주는 거죠.
일 년 프로젝트가 시작한 지 일주일 뒤에 그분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카톡이 왔어요. 자격증 책들을 다 버렸습니다. 자기 방 안에 이 불안해서 두려워서 수만 가지, <laughs> 수만 가지 좀 너무했죠? 수백 권의 정보, 정보 자격증, 여러 자격증에 관한 책들이 가득 쌓여 있었다고 해요. 그것을 다 정리해 버렸대요. 그리고 드디어 킥복싱, 킥복싱 학원에 등록했다고 합니다. 오예, <laughs> 오예. 이제 그는 드디어 환골탈태하기로 마음을 먹은 거예요. 사실 진짜 그에게 하고 싶은 일이 있었어요. 아직 희미하지만 그의 천재성과 그의 예술성이 제대로 드러날 수 있는 그 일이 있어요. 그도 알고 있고 저도 알고 있어요. 그의 어찌 보면 운명을 바꿔놓을 수 있는 한 단어가 있는데 그게 히스토리거든요. 근데 이 히스토리를 마음껏 꽃피워낼 수 있는 그의 일이 있어요. 하지만 그것을 계속 못 뛰어넘어간 거거든요. 그 옛날처럼 또 어느 단계까지 와서 포기할 것 같으니 이번 제대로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백 일은, 삼 개월은 몸 작업해야 됩니다. 땀으로 자기의 두려움을 쏟아내고 억눌린 감정들을 쏟아내고 근육을 만들고 더 나아가서 당당히 다른 사람 앞에서 자기의 힘을, 자기의 분노를 마음껏 소리내어 표현하는, 표현해보는 작업. 아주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게 그게 격투기잖아요. 그게 백 일을 하고 났을 때 그의, 그의 에너지는 어떻게 달라질까? 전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이게 일 년 프로젝트의 힘이라고 생각해요. 이미 탁월한 사람이, 이미 천재성을 가진 사람이 자기 안에 두려움을 이겨내고 두려움을 뜯어내고 용기와 힘을 얻는 순간, 되찾는 순간 변화는 거짓말처럼 이루어질 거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앞으로 일 년 동안 무엇을 바꾸고 싶습니까? 무엇을 시작하고 싶습니까? 그걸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자기 안에 어떤 답이 있거든요, 이미. 그걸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이 채널에서는 제가 일 년 프로젝트 참가자들이 어떤 변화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아주 솔직하고 이왕이면 재미있게 <laughs> 아, 내가 너무, 사실은 제가 너무 진지해서 그게 문제인데 <laughs> 최대한 재미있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변화를 만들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일 년 프로젝트 안내자 조르바입니다. 고맙습니다.